2018년도 5급 컴퓨터 네트워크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네, 1번입니다. 자, 비트 중심 프로토콜. 자, 비트 중심입니다. HDLC 프레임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형식이 주어졌고요. 이 프레임 형식에서 flag, 주소, 제어, 정보, FCS까지. 자, 여기 위에 주어진 거 그대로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주요한 기능을 설명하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뭐 교재에 다 나와 있기는 한데 한 번씩 읽어보시면 뭐 교재에 나와 있는 거 그냥 그대로 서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 flag라는 거는 프레임의 시작과 여기 시작과 끝을 인식할 수 있게 해주는 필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소는 <clears throat> 내가 보낼 때 받는 사람의 주소를 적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제어는 흐름 제어, 그 다음에 오류 제어 이런 것들을 할 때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 프레임의 종류와 기능을 규정하는 그런 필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iFrame, 그다음에 S프레임, U프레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자, 요 프레임들의 기능에 대해서도 좀 상세하게 좀 파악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문제에서 뭐 이 프레임의 상세한 내용까지 서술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좀 내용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보 프레임입니다. 정보 프레임이라는 거는 이 프레임을 통해서 보내고자 하는 사용자의 실제 데이터가 되겠죠. 그 다음에 FCS는 CRC를 이용해서 오류를 검출하는 그런 필드가 되겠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뭐 서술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1번은 넘어갈게요. 자, 2번 보겠습니다. 자, bit stuffing을 사용하는 이유. 자, 그 다음에 정보 필드 값이 자, 이렇게 왔습니다. 자, 이때 bit stuffing이 적용된 송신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bit stuffing이라는 거는 자, 이 flag 값이 자, 이 양 끝으로 있는데 0, 자, 1 6개, 그 다음 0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오게 되잖아요. 1이 6개예요. 자, 그래서 flag 이 전체 필드, 전체 이 프레임의 시작과 끝을 요 flag로 구분을 합니다. 1이 6개 들어있죠. 근데 요 사이에 flag를 제외한 요 사이에 1이 6개가 들어오게 되면은 이 1 6개와 이 1 6개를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이게 flag인지 아니면 이 안에 있는 정상적인 다른 프레임인지 구분을 못하기 때문에 이 1 6개가 왔을 때는 자, 이런 식으로 여기 1이 6개 이상 들어오죠. 자, 이럴 때는 1이 5개 까지 놔두고 그 다음에 0을 하나 넣어줍니다. 자, 이게 bit stuffing이죠. 그래서 이거를 사용하는 이유는 flag와 이 안에 다른 flag를 제외한 다른 필드와 구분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렇게 돼서 여기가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이때는 상관이 없어요. 1, 4개일 때는. 근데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오면 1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오면 여기다가 0을 하나 집어넣습니다. 그렇게 하고 1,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이때는 이제 필요 없죠. 이렇게 데이터를 구성하면 네, 이 송신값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3번입니다. 자, A에서, 자, 여기 station A에서 B로 데이터를 보내는데요. 프레임을 전송할 때 I21은, 자, I는 정보 프레임을 이야기하고요. 자, 여기 I 프레임이죠. 자, 2는 송신 순서 번호. 자, 송신할 때, 자, 이렇게 갈 때 순서 번호 2번입니다. 그 다음에 1번은 확인응답 번호. 자, 확인응답 번호니까 이 station B는 1번을 보내야겠죠. 1번 받기를 기대하고 있으니까. 자, 그렇게 하고 RR은 receive ready. 자, 그 다음에 타임아웃이 이렇게 발생했을 때 그 이유와 어떤 취해야 할 방안. 자, 그림 보겠습니다. 자, I00을 보냈어요. 나는 지금 0번을 보내는 거고, 자, 0번을 지금 받기를 기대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1번까지 같이 보냈습니다. 여전히 0번을 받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가 정상적으로 0번을 보냈죠. 자, 그 다음에 B는 2번을 받기를 기대하죠. 자, 1번까지 받았으니까 2번 받기를 기대합니다. 자, 갔고요. 자, 여기 도착한 다음에 자, 여기서 도착했죠. 그 다음에 I12는 여기 지금 도착했는데 곧 I12가 도착하기 전에 1번이 오기 전에 2번을 먼저 보냈어요. 자, 근데 이게 손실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게 손실이 됐는데 그 상태로 모르죠. 여기서 보낸 다음에 타이머는 갑니다. 그 다음에 I22, 자, 여기 2번이 여기 도착했습니다. 2번이 도착했으니까 A 입장에서는 3번을 기대하고 있겠죠. 그래서 receive ready. 자, 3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 I21 2번을 보냈는데 지금 B는 계속 여기서 보냈죠. 보낸 다음에 지금 ACK 번호가 계속 2번이에요. 여기 2번을 받았으면 ACK 번호가 이제 어느 순간에는 3번으로 와야죠. 그래야 이걸 받아야지 얘는 다음에 I3, 1 요거를 보낼 텐데 요 3번 이 ACK 3번을 지금 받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태로 계속 타이머가 가고 있는 거죠. 예, 여기까지 해서 못 받으면은 타이머가 만료가 됩니다.
자, 그래서 자, 볼까요? 우리가 써야 될 거는 타임아웃이 발생한 이유. 자, 여기서 손실됐으니까 이 B 입장에서는 이 ACK 번호로 3번을 보내지 않아요. ACK 번호가 2번만 계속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ACK 번호 3번을 못 받았으니까 이 타이머가 계속 가는 거죠. 그래서 타이머가 만료될 때까지 이 ACK 3번을 받지 못하니까 타이머가 만료가 됩니다. 타임아웃이 걸리게 되는 거죠. 그 이유가 되겠고, station A가 취해야 할 방안은 타이머가 끝날 때까지, 타임아웃 발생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요거 I21 요거를 재전송을 하게 됩니다. 네, 그게 취해야 할 방안이죠. 네, 1번 여기까지 하고 2번은 다음 시간에 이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